왜 우리가 국영수에서 수학을 먼저 포기해?
제일 어렵거든.
제일 어렵고 내가 더욱 싫거든. 국어하고 영어는 좋아 그러면?
아니.
아니야. 그 중에서 제일 싫은 거 하나 버린 것 뿐이야. 두 개 버리면 아예 내 수능 자체를 버려버리는 거니까. 그러니까 수학을 먼저 포기하는 거예요. 그거하고 운동은 똑같아. 자, 우리가 다이어트를 할 때 식단 말고 또 뭐예요?
운동.
근데 운동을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죠. 다이어트 하려면 꼭 운동을 필요한가? 운동 없이도 식단만으로 살을 뺄 수 있는데 왜 굳이 운동을 하냐? 난 운동이 싫고 운동을 안 하는 이유들이 존재한다. 근데 그런 분들이 하는 착각 세 가지를 가져왔습니다.
어.
자, 가보시죠. 일단 첫 번째로 운동할 시간이 없다.
그래, 운동할 시간이 없어.
근데 정말로 시간이 없을까요?
응.
제 눈을 한 번만 보고 말하세요. 진짜로 시간이 없어요?
어!
진짜로 하루 종일 일하고 와가지고 자는 시간도 없이 조금 있다가 바로 출근을 해?
아니.
야근 그렇게 많이 해? 365일 야근하고 그리고 엄청나게 힘든 직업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겠죠. 근데 아닌 분들 같은 경우에 정말로 그렇게 시간이 없나요?
근데 나도 나의 취미를 해야 되니까.
근데 취미를 한다고 쳐봅시다. 취미를 하고도 시간이 없어요?
응.
진짜로?
응.
유튜브 봐, 안 봐?
취미.
유튜브 취미가 몇 시간 들어가는 거야 대체? 출근할 때도 유튜브 보고 퇴근할 때도 유튜브 보고 퇴근해서도 유튜브 보고 자기 전에도 유튜브 보고 자고 있는데도 유튜브 보잖아.
어.
언제까지 유튜브 볼 거야? 제가 옛날부터 말씀드리는데 다이어트 할 때 운동이라고 해가지고 1시간, 2시간, 3시간 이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그럼요.
그냥 진짜 하루 계속 꾸준히 할 수 있는 하루에 한 30분 정도, 이 정도 시간 못 만들어내?
아니요.
유튜브 10분짜리 영상 3개만 안 보면 되잖아.
그죠.
근데 그거 못 내? 그렇게 시간이 없어?
하기 싫은 거지. 그러다 민기적거리다가.
그러니까 민기적거리고 있잖아. 시간이 없다고, 운동할 시간이 없다고 해가지고 그 시간을 진짜 활기차게 더 엄청나게 세세하게 쓰지도 못해. 유튜브도 안 봐. 민기적거리고 있어 이러고. 들어가 보세요.
충전하는 거야, 침대에서. 난 가끔 침대가 충전기가 아닐까 싶어. 내가 이렇게 붙는 거지, 충전기.
근데 충전도 정도컷 해야죠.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핸드폰 충전기가 100%가 돼 있는데 거기다 충전기 또 꽂고 있는다고 거기에 충전이 더 되냐고. 101%가 되게? 우리의 의지도 한계가 있는데 지금 내 의지의 총량의 한계는 100%가 맞아 지금이. 근데 거기서 누워있는다고 그게 101%가 되냐고 의지가. 거기서 갑자기 유튜브 영상으로 동기부여 영상을 보니까 갑자기 200% 돼가지고 운동을 하기 마음을 먹는 거지. 거기다가 계속 누워만 있는다고 그게 되냐고요.
체력도 충전이 안 되는 것 같아.
운동할 시간이 정말 없는 분들도 계셔. 육아도 해야 되고 엄청난 야근에 시달리고 정말로 힘든 일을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근데 아닌 분들도 많잖아요. 근데 그런 분들은 시간이 없는 게 아니고 안 내는 것 뿐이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운동하면 피곤하다.
맞지?
물론 운동이 어떻게 보면은 몸을 쓰고 체력을 쓰는 거기 때문에 피곤할 수가 있어요.
응.
근데 우리가 잘 생각해보자고요. 운동을 안 하면 안 피곤해?
피곤해.
사실상 피곤하죠. 근데 여기서 더 큰 문제는 우리가 운동을 안 하고 살면 살수록 더 피곤해지는 몸이 된다는 거예요. 이게 왜 그럴까요? 자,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살이 찌면은 어떤 게 늘어날까요?
지방.
지방이 늘어나고 그리고 아이러니하게도 근육도 같이 늘어나요.
오.
왜 근육이 왜 늘어나 갑자기? 우리가 살만 찌는데.
몸이 커져서?
그렇지. 몸이 커지고 몸의 무게가 커지니까 건물들을 지지하는 그 뼈대 마냥 건물이 갑자기 증축을 했어. 그러면은 그 하중을 버틸 수 있게끔 보강공사를 해야 될 거 아니야. 그게 근육인 거야.
어,
살이 찔 때 늘어나는 근육, 그게 바로 보강공사인 거예요. 그래서 살이 찌면은 근육도 같이 늘어나는데 여기서 운동을 안 하고 그냥 살만 빼. 그럼 어떤 게 줄어들어?
근육
근육이 줄어들어. 그럼 근육이 줄어들면 그만큼 쓸 수 있는 에너지가 늘어나 줄어나?
줄어들어.
그럼 지금 우리는 어떤 일이 벌어지는 거야 지금? 힘이 없어가지고 운동을 안 했는데 그걸로 인해서 힘을 잃어버린 거야.
응,
근력이 없어져가지고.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우리가 지금 피곤해서 안 했는데 더 피곤해진다니까?
맞아.
이게 무슨 아이러니한 짓이에요 지금.
근데 당장 힘드니까.
당장 힘든 건 알지. 근데 언제까지 피곤할 건데? 그 피곤한 게 쉰다고 나아져?
내일은 내가 갚겠지.
토요일날 쉬고 일요일날 쉬었어. 월요일날 안 피곤해?
이거 나 죽을 것 같아.
죽을 것 같잖아. 그리고 그 다음 주 토요일날 일요일날 쉬었어. 그 다다음 주 월요일날 피곤해 안 피곤해?
아니, 더 피곤해.
왜 그러겠어? 우리 몸은 늙어가고 우리 몸은 점점 계속 고통을 받고 있는데 거기서도 체력마저 떨어지고 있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고. 더 피곤해지는 거잖아 지금. 늪속으로 빨려 들어가고 있다고. 근데 늪속에서 지금 운동이라는 것 자체가 거기서 더 이상 빨려 들어가지 않게 밧줄을 잡고 있는 행위인데 우리가 그게 밧줄 잡고 있는 힘이 힘들다고.
그죠?
이걸 놔버리면 어떡해. 진짜로 내가 늪속에 갇혀있는데 이거 힘들다고 놀 거야?
아니,
근데 왜 우리는 운동을 안 해? 이것처럼 절박하게 안 느껴지니까 그런 거잖아.
맞지?
그렇지. 그거하고 거의 맞먹는 수준으로 우리 몸에는 장기적으로 악영향을 끼친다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이 달콤한 순간적인 달콤함, 솔직히 달콤하지도 않아. 그거 조금 쉰다고. 근데 그걸 포기하는 대가가 상당히 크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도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막 근력 운동을 하고 이런 운동을 막 빡세게 하라는 게 아니에요. 그냥 걸어 다니고 이런 시간을 조금 더 늘리면서 내가 체력을 쓸 수 있는 그걸 늘리라는 거죠.
맞아요. 그래서 가끔 좀 그것도 있었어요.
뭐요?
쇼핑을 좀 좋아하시거나 거리 돌아다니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주말에 그런 데 구경하러 다니세요.
그러니까 그런 건 싫지 않잖아. 그러니까 그런 거를 찾아가시면서 내가 할 수 있는 방법, 그런 거를 하시라는 거죠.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운동 없이 살을 뺄 수 있다요. 맞는 말이죠.
그죠?
절대로 틀린 말이 아니에요. 다이어트에서 정말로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정말로 중요한 건 바로 식단이에요.
응.
왜냐면 일단 이름 자체가 다이어트가 식이요법이야. 그렇기 때문에 다이어트는 식이 조절이 가능해야지만, 어느 정도는 해야지만 살을 뺄 수 있는 게 맞아요. 운동 없이도 빠져요. 근데 여기서도 중요한 건 뭐예요? 아까부터 말씀드리지만 건강과 근력하고 에너지하고 다 상관관계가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건강.
살이 빠지면서 근력이 날아가 버리면 체력이 떨어져요.
응.
근데 체력이 떨어지면 어떻게 돼? 내가 보유하고 있는 에너지, 그리고 내가 낼 수 있는 에너지의 총량 자체가 줄어든다는 거예요.
그죠?
근데 그 속에서 내가 만약에 옛날만큼 먹어버리면 어떻게 돼? 옛날만큼 에너지를 쓸 수 없는 몸인데 그거에 비해서 많이 먹으면 어떻게 돼?
살쪄.
그게 살이 찌는 몸이 되어버린다는 거예요.
그죠?
근데 그 원인이 뭐야? 운동을 안 해서.
그죠?
그만큼의 에너지를 보유할 수도 없고 에너지를 소화해낼 수도 없으니까 살이 찌는 거잖아요. 너무 이 하나에 매몰되어 있지 말라는 거예요. 물론 매몰되는 이유 알아. 두 개 하는 게 힘들기 때문에.
그죠.
식단도 하는 것도 싫어 죽겠는데 맨날 닭가슴살만 먹고 맨날 내가 먹고 싶은 것도 못 먹고 이러는 것도 짜증나 죽겠는데 내가 싫어하는 운동까지 해야 돼. 이러니까 하나를 포기하는 거지.
맞아요.
왜 우리가 국영수에서 수학을 먼저 포기해?
제일 어렵거든.
제일 어렵고 내가 더욱 싫거든. 국어하고 영어는 좋아 그러면?
아니.
아니야. 그 중에서 제일 싫은 거 하나 버린 것 뿐이야. 두 개 버리면 아예 내 수능 자체를 버려버리는 거니까. 그러니까 수학을 먼저 포기하는 거예요. 그거하고 운동은 똑같아. 운동은 수학이다.
오.
근데 이거 포기하는 것도 앞서 말한 거하고 똑같아. 공부할 시간이 없어서. 몇 개에 집중하는 게 오히려 더 좋기 때문에. 그리고 이거 너무 하는 게 힘들어서. 수학 힘들잖아. 머리가 깨질 것 같아. 그리고 뭐야? 이거 안 한다고 대학 못 가는 거 아니야? 나 문과 수학 없어도 돼. 나 영어하고 국어만 잘하면 돼. 똑같다는 거예요. 근데 이 수학이 나중에 어떤 역할을 해?
키를 줘.
키를 줘. 내 수능 등급이고 내가 갈 수 있는 대학의 레벨이 달라져. 막 갑자기 막 이게 점프가 된다니까. 그걸 놓으면 돼, 안 돼?
안 돼.
어느 선생님이 너 수학 포기하라고 해. 너 수학 포기해도 돼. 너 그래도 대학 갈 수 있어. 어떤 사람이 그런 말을 해. 그러니까 이 다이어트, 이렇게 저도 포함해서 이 다이어트를 얘기하시는 분들이 꼭 항상 운동을 언급하는 게 이런 거예요. 운동, 즉 수학도 꼭 1등급 맞으라 그래?
아니.
아니잖아. 최저 등급컷을 맞추라고. 살아갈 수 있을 만큼. 운동도 딱 그 최저 등급컷, 살아갈 수 있을 만큼 에너지를 쓸 수 있는 몸은 만들어 놓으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여러분들한테 바라는 진정한 운동의 강도이자 목표 지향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뭐야? 운동은 뭐다?
수학이다.
버리면 돼, 안 돼?
안 된다.
버려도 상관이 없을 수 있지만 그게 내 인생에서 어떤 역할을 줘?
발목을 잡는다.
발목을 잡는다. 그러니까 꼭 버리지 말고 최소한의 그 적당량만 맞추시라는 거예요.
이거 중요한 게 있어요. 수학보다 운동이 낫습니다.
그렇죠. 운포자 어디 있어? 수포자는 있어도 운포자는 없다. 이게 오늘의 결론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까지 부탁드려요. 바이!